안녕하세요. 박가경 팀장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우리 아이 인생 첫 보험을 준비 중이실 텐데요. 태아보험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간혹 태아보험을 왜 미리 가입해야 하는지에 대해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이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아 보장받을 일이 없는데 굳이 벌써부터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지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죠? 먼저 태아보험은 태아 때 보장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출생 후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에 대한 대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선천질환을 가지고 태어나거나 출생 후 각종 검사에서 아주 작은 이상 소견이라도 생겨 치료를 받게 되면 보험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병력이 없는 태아 때 미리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태아 때 가입을 해야 설소대, 사경, 뇌성마비 등 선천질환에 대해서도 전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실제 저희 조카도 심방 사이에 구멍이 생기는 심방중격결손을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수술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여러 가지 검사를 받다 보니 비용 지출이 많았어요. 태아 때 미리 보험 가입을 해두었기 때문에 장애 출생 진단비와 실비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는 전혀 부담이 없었고요. 이렇게 선천질환이나 출생 직후 이슈에 대한 대비를 위해서라도 태아 때 태아보험을 꼭 가입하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칠월 최신 개정된 내용이 반영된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 가성비 만점 태아보험 설계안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우리 아이 인생 첫 보험, 보장은 탄탄하면서 보험료는 저렴하게 합리적으로 가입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설계안을 받아보시면 가장 첫 부분이 바로 출생 전 보험료와 출생 후 보험료인데요. 임신 팔 주 삼십삼 세 상해급수 일 급 산모님 기준 출생 전은 오만 육천팔백 원, 출생 후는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장애 출생과 같은 태아특약은 태아기간 동안에만 납입하기 때문에 출생 전 보험료가 더 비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출생 전 보험료는 임신 주수나 산모님 연령에 따라 변동되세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먼저 첫 번째 기본 계약인 상해 후유장해 담보입니다. 상해로 인해 신체에 후유장해가 남게 되면 가입금액 일억 원에서 후유장해 지급률을 곱한 금액으로 보장을 해주는데요. 삼 퍼센트 이상으로 되어 있어야 삼에서 백 퍼센트까지 모두 보장이 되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이 담보 외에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나 교통사고 후유장해 등은 보장 범위가 좁기 때문에 구성하지 마시고요. 상해 후유장해 담보 관련해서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삼에서 백 퍼센트 담보 하나만 구성해 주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 교통사고로 인해 디스크 신경장애로 후유장해 십오 퍼센트를 진단 시 가입금액 일억 원에 십오 퍼센트를 곱한 천오백만 원 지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중복, 반복으로 보장이 되기 때문에 기본 특약이지만 필수 담보입니다. 다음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 담보입니다.
납입기간 이십 년 이내에 위와 같은 중증질환에 걸리거나 수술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 남아있는 보험료는 모두 면제되고 가입금액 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삼 번 보험료 납입 지연 유사암 진단 담보는 납입 면제 대상에서는 유사암이 빠져있기 때문에 납입기간 이내 유사암 진단 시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으로 남아있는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보험료로 지원해 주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좋아요. 사 번과 오 번은 골절 진단비인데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물론 넘어지거나 사탕을 먹다가 치아에 금이 가는 경우 등 다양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아이들은 침대나 의자에서 떨어지거나 미끄럼틀을 타다 넘어지거나 축구를 하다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금만 가더라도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보니 실제 청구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아이들은 뼈가 약하고 부주의하기 때문에 오십만 원 최대로 구성해 드렸고요. 출산 시 쇄골 골절도 보장되기 때문에 골절 진단비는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되세요. 육 번 화상진단 담보, 칠 번 중증화상 부식진단 담보입니다. 화상을 입었다고 해서 모든 화상이 다 지급되는 건 아니고요. 심재성 이 도 이상 화상에 대한 보장이 가능하세요. 단순히 피부 겉면이 아닌 진피층까지 손상이 되었을 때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약한 화상은 보장이 안 되지만 아이들은 부주의하고 피부가 성인에 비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화상도 치명적일 수 있어 최대 백만 원 구성해 드렸어요. 팔 번 상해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교통사고, 골절, 화상과 같은 상해로 인해 입원하는 경우 입원 일 일당 보장받을 수 있고요. 상해 입원 일당 안에 골절, 화상, 중환자실, 종합병원 등 모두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특약이에요. 같은 교통사고라도 성인보다 어린 아이들은 충격이 훨씬 크기 때문에 상해 입원 일당은 필수 특약으로 오만 원 구성해 드렸어요. 상급병원 일 인실은 상급병원 일 인실을 이용하는 경우 보장되는데 이십만 원 보장에 보험료가 이십이 원으로 저렴한 편이라 합리적이라 생각해서 서브로 구성해 드렸습니다. 상해 입원 일당 관련해서는 이렇게만 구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번 상해 흉터 성형수술 담보인데요. 아이들은 어린이집이나 놀이터에서 놀다 보면 간혹 아이들끼리 다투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얼굴에 손톱에 긁혀 눈두덩이나 이마가 찢어질 때가 있어요. 그럼 얼굴에 남은 흉터를 제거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실비에서는 이러한 부분은 미용 목적이라고 해서 보장이 안 되거든요. 이에 대한 대비로 상해 흉터 성형수술 담보 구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보상금액 대비 보험료도 칠십사 원으로 저렴한 편이라 유용한 특약입니다. 다음 상해수술 일 호종 담보입니다. 상해로 인해 수술을 받은 경우 한 사고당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이고요. 수술 기법에 따라 일에서 오 종으로 차등 지급되는데 일 종에서 오 종으로 갈수록 중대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최소 이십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고요. 아이들은 뛰어놀다 무릎이나 이마가 찢어지거나 부러지고 깨져서 꿰매거나 골절 수술을 받는 경우도 있고 항상 상해사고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좋겠죠. 십육 번 질병 후유장애 담보입니다. 상해 후유장애와 마찬가지로 질병으로 상해 지급률이 삼 퍼센트 이상 장애 상태가 된 경우에 지급해 주고요. 후천적인 장애는 물론 뇌성마비와 다운증후군, 사지결손 등과 같은 선천적인 장애까지 보장을 해주는데요. 그 밖에도 눈, 청력, 씹어먹거나 말하는 장애, 치아결손, 척추기형 등 수십 가지 내용들에 대해 폭넓게 보장해주고 있고요. 신생아의 경우 아주 작은 질병에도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크게 올 수 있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해주시면 되세요. 다음 암 관련 보장들입니다. 암 진단비 일억, 다발성 소아암 오천만 원, 재진단암 진단비 이천만 원 구성했는데요. 아이가 걸릴 수 있는 질환 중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백혈병과 같은 소아암이잖아요. 우리나라 영 세부터 십사 세까지 암 발병 순위는 일 위가 백혈병, 이 위가 뇌 및 중추신경계, 삼 위가 비호지킨 림프종암입니다. 일반암 진단비를 메인으로 위 세 가지가 모두 보장되는 다발성 소아암을 추가로 구성해서 백혈병이나 비호지킨 림프종과 같은 소아암 진단 시 총 일억 오천만 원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하였고요. 일반암에서는 모든 회사가 전이, 재발, 잔여암과 같은 이 차적인 암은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로 이 년마다 반복 지급받을 수 있는 재진단암 진단비까지 탄탄하게 구성해 드렸어요. 이렇게 구성하면 경제적으로 리스크가 가장 큰 소아암 진단을 받게 되더라도 큰 걱정은 될 수 있겠죠. 유사암 진단비는 일반암에서는 보장이 안 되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한 암을 보장해 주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특히 갑상선암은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이고 일반암에서는 보장이 안 되는 암들이기 때문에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인 최대 금액 이천만 원 구성했습니다. 다음 뇌혈관 질환 관련 담보입니다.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설계안에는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신생아 뇌출혈 진단 시 보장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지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 이천만 원, 뇌졸중 이천만 원을 구성해야지만 팔백만 원으로 최대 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간혹 뇌혈관 일, 이로 왜 구성을 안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뇌혈관 일, 이로 구성하게 되면 보장 범위도 좁아지고요. 신생아 뇌출혈 진단을 받으면 사백만 원만 지급됩니다. 보험료 차이도 나지 않는데 굳이 보장 범위가 좁고 보장 금액이 반밖에 안 되는 뇌혈관 일, 이로 할 필요는 없겠죠. 이십삼 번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 담보입니다. 태아보험에서 구성할 수 있는 심장혈관 관련 특약들은 협심증과 급성 심근경색을 보장해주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와 여기에 부정맥과 심부전까지 보장해주는 심혈관질환 진단비가 있는데요. 보험료를 살펴보면 가입금액 이천만 원 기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는 오백육 원이고 심혈관 질환 진단담보는 삼천백삼십이 원으로 심혈관 질환이 허혈성 심장질환보다 여섯 배 이상 더 비쌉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자료를 보면 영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 총 인구수는 천사백오십만 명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부정맥 환자 수는 열다섯 명, 심부전 환자 수는 영 명으로 총 열다섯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삼십 세 이전 발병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만 구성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심장을 최대로 탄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허혈성 심장질환 일천만 원, 심혈관 질환 일천만 원 이 정도로 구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육 번 양성 뇌종양 진단비 삼천만 원 구성했습니다. 뇌종양이란 뇌 조직이나 뇌를 싸고 있는 막에서 발생한 종양과 구조물로부터 멀리 떨어진 부위에서 뇌조직이나 뇌막으로 전이된 종양을 말하는데요. 악성은 암진단비에서 보장이 되는데 양성은 암진단비에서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별도로 구성을 해주셔야 되세요. 기존의 유사암 진단비 안에 포함되어 있던 양성 뇌종양 진단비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후로 유사암에서 제외되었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질병입원일당 담보입니다. 태아보험에서 입원일당은 굉장히 중요한 필수 특약이죠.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만 원, 일 일에서 백팔십 일까지는 오만 원, 최대 육만 원으로 구성해 주시고요. 여기에 종합병원 일 인실 담보 사만 원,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 이십만 원까지 추가해서 아이가 아파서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하면 하루 십만 원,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 시 하루 삼십만 원 지급되도록 구성해 드렸어요. 다음 질병수술비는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담보 사십만 원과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 경증 질병 제외담보 십만 원 이렇게 구성해서 총 오십만 원 최대 구성해 드렸고요. 태아보험에서 선철수술비는 굉장히 중요한 담보인데요. 미용 목적의 수술이나 임신 관련, 요실금, 항문 관련 질환을 제외하고 폭넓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수술비 중에서는 보장받을 확률이 가장 높은 특약이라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좋아요. 다음 질병 일, 육 종 담보입니다. 일 종은 가장 가볍고 경미한 수술, 오 종은 가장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 육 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를 뜻하는데요. 표에 보시는 질병에 대해 각 종마다 일 종은 이십만 원, 오 종은 천만 원까지 수술 정도에 따라서 지급되고요. 육 종은 혀유착증, 부위계, 음낭수종 등 위에 보이는 일곱 가지에 대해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해 주시면 되세요. 사십구 번 호흡기 관련 질병 수술 담보입니다. 구 세 이하 상위 다섯 개 수술 인원 통계를 보면 일 위가 편도절제술이에요. 편도절제술은 질병수술비, 질병 일, 육 종 수술비에서도 지급을 하지만 수술 확률이 높은 질병들은 보험료가 높지 않다면 중복으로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보험료가 십오 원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구성해드렸습니다. 오십 번 자녀 십 대 질병 수술 담보, 오십일 번 소아탈장 수술 담보, 오십이 번 충수암 수술 담보입니다.
위 특약들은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흔한 질환들로 수술을 받을 경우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질병 수술비에서도 지급되지만 확률 대비 보험료 부담이 적은 편이어서 중복 지급 받을 수 있도록 가성비 특약으로 구성해드렸어요. 오십오 번 어린이 개흉 심장수술은 심장병으로 인해 개흉 심장수술을 받은 경우 보상되고, 심장 시술을 받게 되면 오십육 번 어린이 심장시술담보에서 지급을 해주는데요. 구 세 이하 주요 수술 통계에서 사 위가 심장수술인 만큼 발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심장 쪽 관련 담보들은 가능하면 최대로 탄탄하게 구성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칠 번 특정 선천 이상 수술담보 이백만 원 구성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다발성 선천 이상을 제외한 모든 선천 이상 수술 시 보장받을 수 있고요. 심방, 심실 중격 결손이나 구개열을 포함해서 신경계통이나 눈, 귀, 얼굴, 목, 순환계통, 비뇨계통 등 특정 부위에 대한 보장을 폭넓게 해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태아보험에서는 이러한 선천적인 보장은 필수로 준비해 주셔야겠죠. 추가로 위 담보들은 보장 금액이 몇천만 원 단위인데 보험료가 십 원 단위의 저렴한 담보들이거든요. 보장받을 확률이 거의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예 없지도 않고 발병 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대비를 해주셔야 해요. 각 보장마다 보험료가 저렴해서 다 더해도 몇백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성비 특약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가족 법률 비용 손해 담보입니다. 의료사고로 소송 진행 후 소송 비용을 부담하게 될 경우 보장받는 특약이고요. 변호사 비용 천오백만 원 한도에 인지행 및 송달료는 오백만 원 또 보장되기 때문에 기존 의료사고 법률 비용 보장보다 내용이 훨씬 더 탄탄해졌어요. 태아보험에서 하나만 구성해 주셔도 가족 전체가 보장되기 때문에 꼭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음 가족 일상 생활 배상 책임은 아이뿐 아니라 같이 거주하는 가족분들 모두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손해를 입혀 배상을 해줘야 될 때 보장을 해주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남의 물건을 망가뜨리거나 키우고 있는 반려견이 다른 사람을 물었을 때, 지나가다 타인과 부딪혀 상대방 핸드폰이 망가져 물어줘야 할 때 등 정말 다양한 경우에 보장받을 수 있어요. 이 담보는 대인, 대물, 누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사람에 대한 보장은 보험료가 사백오십팔 원, 재물은 육백육십사 원으로 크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지만 누수 담보가 이천육십오 원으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누수로 인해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는 제외하고 구성해 드렸어요. 가족 일상 생활 책임 담보는 엄마 아빠 중 한 분이라도 가지고 있으시다면 아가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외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태아특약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태아특약은 위에 보이는 이 네 가지만 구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부터 알려드린 태아특약은 태아납 일 년 만기이기 때문에 태아 기간 동안에만 납입해 주시면 되시고요.
출생 후 일 년까지 보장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태아특약 첫 번째는 선천장애 출생 담보입니다. 약관에서 정한 일 종, 이 종, 삼 종 장애가 발견된 경우 각 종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사경, 심방심실 중격결손뿐만 아니라 다지증, 다운증후군 등 아이가 태어날 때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선천질환들에 대해 보장을 해주는데요. 수술이나 별다른 치료를 받지 않고 진단만 받아도 지급되는 특약이기 때문에 태아특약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특약이에요. 태아특약 두 번째는 저체중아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아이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 미숙아로 태어나서 삼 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하면 삼 일째부터 육십 일 한도로 보상하는 입원비 특약으로 인큐나 니큐 사용을 대비하기 위해 좋은 담보고요. 질병 입원 일당과 함께 중복 보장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선천변형 두상 진단 담보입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머리뼈가 비대칭으로 변경이 됐을 때 사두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모기 기우는 사경은 선천장애 출생 일 종에서 보장되는데 사두는 장애 출생 담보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구성해 드렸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담보입니다. 출산 전후기라고 해서 임신 이십팔 주부터 생후 일 주 사이에 질병으로 입원하게 되면 입원 일 일부터 보장하는 특약이고요. 신생아 질병은 대표적으로 황달, 구토, 고관절 탈구, 호흡곤란 등의 질병에 해당되는데요. 신생아 황달 치료를 받을 때는 레이저 치료를 하는데 입원 치료를 동반하게 돼요. 이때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을 구성해 두셨다면 질병 입원 일당과 함께 신생아 질병 입원비까지 보장받을 수 있겠죠? 여기까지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설계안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월보험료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으로도 충분히 탄탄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확인되셨을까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만 준비하시면 우리 아이 인생 첫 보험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거예요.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 가성비 만점 설계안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더보기란에 일 대일 오픈 카톡통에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무슨 상담 제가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태아보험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시간 상관없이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런 태아 산모님 모두 건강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